6억대로 매수 가능한 30평 서울 아파트 9곳 하락률 1위. 최고가 10억 8천만원에서 현재가 6억 5천만원으로 4억 3천만원 하락. 하락률 2위. 최고가 9억 9천5백만원에서 현재가 6억 9천만원으로 3억 5백만원 하락. 하락률 3위. 최고가 8억 2,200만원에서 현재가 6억 1천만원으로 2억 1,200만원 하락. 하락률 4위. 최고가 8억 8천만원에서 현재가 6억 6천만원으로 2억 2천만원 하락. 하락률 5위. 최고가 8억 7,800만원에서 현재가 6억 6,700만원으로 2억 1,100만원 하락. 하락률 6위. 최고가 8억 2천만원에서 현재가 6억 4천만원으로 1억 8천만원 하락. 하락률 7위. 최고가 7억 9,500만원에서 현재가 6억 3천만원으로 1억 6,500만원 하락. 하락률 8위. 최고가 8억 4천만원에서 현재가 6억 7천만원으로 1억 7천만원 하락. 하락률 9위. 최고가 8억 5,500만원에서 현재가 6억 8,700만원으로 1억 6,800만원 하락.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더 많은 가격 정보를 위해 제 채널에 방문.